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실전모의고사 1회 노인장기요양보험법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1번을 보시면 노인장기요양보험법상의 전자문서 교환 방식을 갖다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되는 것은 지정신청, 그 다음에 재무정보 처리, 지정거부, 시설급여 비용 청구됐는데, 요 지정거부는 전자문서 교환 방식을 갖다가 이용하지 않습니다. 즉 장기요양기관에 대해서 지정을 요청을 했는데, 신청을 했는데 그게 거부가 됐을 경우에는 이 거부 사유를 밝혀가지고 사유를 갖다가 밝히고, 그러면은 여기 왜 거부가 됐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다시 또 신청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신청인에게 서면으로, 이때는 서면으로 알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법 조항은 여기 장기요양기관에 지정 거부하는 것은 시행규칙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자문서 교환 방식. 두 번째, 노인장기요양보험법상의 장기요양급여를 제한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은 장기요양급여를 받고 있는 자가 장기요양기관이 부정한 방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장기요양급여 비용을 받는데 가담한 경우 돼 있죠. 이제 이런 경우가 어떻게 된 거냐면은 수급자가 흔히 말하는 장기요양기관이 그래서 이제 요양보호사를 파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주 3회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이용을 하는데 주 5회라고 이제 뻥튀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양급여를 받고 여기서 본인 부담금은 조금 깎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현금을 갖다가 흔히 말하는 페이백으로 해서 이렇게 받는 경우, 이런 걸 갖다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 요양급여를 받고 있는 자가 여기 있는 장기 요양급여 비용을 받는데 가담한 경우, 부정한 방법으로. 그래서 횟수를 갖다가 늘린다든지 그런 걸 갖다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 이와 유사하게도 뭐 서비스, 예를 들어서 그 요양보호사 와서 이렇게 그 직원이 오지도 않았는데, 직원이 오지도 않았는데 온 곳으로 해가지고 이제 흔히 말하는 거짓으로 해가지고 이제 장기요양급여 비용을 갖다 신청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거를 이제 할 경우에는 장기요양급여를 갖다가 제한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고의로 발생시킨 사고에 대해서 장기요양을 인정받는 것으로 의심되는 사람이 조사에 응하지 않는 경우, 고의로 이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여기 장기요양급여가 이제 제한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여기 조사에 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와 같이 뭐 답변을 거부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급여를 갖다가 제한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디귿번 보시면은 장기요양급여를 받고 있는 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장기요양 사업을 수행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자료를 갖다가 제출하는데 자료 제출을 갖다가 거부하는 거죠. 그런 경우도 역시 제한할 수가 있는 건데, 니을번을 보시면은 영리를 목적으로 금전제공 약속에서 수급자를 소개 알선 또는 유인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 이건 뭐예요? 브로커죠, 브로커. 이거는 2천만 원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벌금. 예. 그래서 요거는 벌금에 처하는 거기 때문에 제한하는 범위를 갖다가 넘어서는 거죠. 그래서 리을번이 여기에 해당되지 않고 기역, 니은, 디귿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3번입니다. 인권교육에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요 인권교육은 누구를 위해 누가 받아야 되냐면은 여기 있는 운영자하고 이제 종사자, 그래서 요양보호사 뭐 이렇게 간호사 분들이 노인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교육을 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을 보시면은 보건복지부 장관은 인권교육을 효율적으로 실시하기 위해서 인권교육기관을 갖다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보건복지부 장관 주체예요. 이거 만약에 공단 이사장으로 하면 이거 틀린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나 좀 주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2번 인권교육의 대상 내용 방법, 기관의 지정 취소, 업무 정지 처분, 이 기준에 관련 것은 대통령령이 아니라 보건복지부령입니다. 그 다음에 3번 보건복지부 장관은 인권교육기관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인권교육기관으로 지정을 받은 경우에는 6개월 이내 기간 업무정지를 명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반드시 지정 취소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지정을 받거나 이제 국가로 하여금 국가에서 어떤 그 지정을 받는 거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이렇게 지정을 받은 경우는 대부분이 다 반드시 취소해야 됩니다. 의무사항입니다. 절대적 취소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6개월 기간에서 업무정지 명하는 게 아니라 절대적으로 취소해야 된다. 그 다음에 4번 장기요양 기간 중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기관을 운영하는 자와 그 종사자는 인권교육을 받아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대통령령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4번입니다. 예, 벌칙에 관련된 건데요. 이건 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예, 여기 나와 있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 좀 간단하게 정리하고 갑시다. 3년 3천 이렇게 이하 벌금하는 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기역번 있죠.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 예, 거짓, 그 다음에 부정한 방법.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CCTV입니다. CCTV를 갖다가 조작을 하거나 사각지대에다가 이제 비추는 거, 다른 곳 비추는 거, 다른 곳 비추는 거. 그 CCTV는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문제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1회 모의고사에는 지금 없는데 CCTV는 반드시 좀 보고 들어가세요. 이 법이 최근에 개정됐기 때문에 언제든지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개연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 해야 될 CCTV 그 영상이 있잖아요. 이걸 갖다가 다른 곳에다가 원래 지정된 곳이 아닌 다른 곳에다 저장하는 거. 이거 3년에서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갖다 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요. 장기요양기관 지정을 받지 않고 운영하는 경우. 그 다음에 영상, 여기 CCTV 영상이 있잖아요. 이 영상을 갖다가 도난 유출시키는 경우, 이와 같은 경우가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브로커가 이제 수급자에 대해서 알선하는 경우, 우리가 앞에서 봤었죠? 알선하는 경우. 그 다음에 본인 부담금, 본인 부담금에 대해서 뭐 면제를 한다거나 감경한다는 거예요. 뭐냐면은 여기 있는 수급자들을 많이 모아야만이 요양급여를 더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본인 부담금을 갖다 면제시켜주면서 어떤 베네핏을 통해 가지고 많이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업무상 알게 된 비밀 누설. 알게 된 비밀 누설. 그래서 여기 있는 미음번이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년 이하의 징역하고 그 다음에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여기에 관련된 것은 첫 번째 장기 요양 급여를 갖다가 제공 거부하는 겁니다. 뭐냐면 부득이한 사유, 그러니까 그 요양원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 베드가 풀로 차 있는 경우에는 그때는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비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흔히 말하면 중증인 경우에 막 거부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못하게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장기 요양급여를 이제 부정한 방법으로 수급한 경우.
방법으로 수급한 경우라든지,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장기 요양기관이 폐업을 했어요. 폐업을 하면은 거기에 있는 그 환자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안전하게 다른 곳으로, 그러니까 이 요양급여를 받을 수 있는 다른 시설로 이송을 해야 되는데 그걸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경우죠. 그래서 수급자의 권익보호를 제대로 이행하는 경우, 수급자의 권익보호에 대해서는 하지 않은 경우, 그 다음에 이제 폐업하게 되면 이제 정산을 해야 되는데 정산을 안 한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런 경우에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여기 있는 벌칙에 관련된 거는 시험 내기가 너무 좋아요. 예, 흔히 말하는 숫자가 나오고 그래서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별도로 좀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번을 보시면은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장기 요양급여비용을 청구한 사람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 이걸 얘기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장기 요양급여 제공을 갖다 거부한 거, 여기를 갖다 얘기하는 거죠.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래서 여기 있는 정당한 사유 있잖아요. 이 정당한 사유라는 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가 다 찼다든지 뭐 그런 경우, 또 근데 그 수급자가 이렇게 뭐 질병인데 뭐 전염병을 갖고 있다면 당연히 거부해야 되겠죠. 주위에 있는 다른 수급자들이 피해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귿번 정당한 사유를 가지고요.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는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그래서 장기 요양기관에 관한 정보를 게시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게시한 사람에게도 500만 원 이하 과태료 부과된다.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니을번을 보시면은 법인의 대표자가 부정한 방법으로 장기 요양급여를 받은 경우에 행위자 본인에게만이죠. 행위자 본인에게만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갖다가 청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법인도 처벌을 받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이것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은 양벌규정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법인의 대표자뿐만이 아니라 법인도 처벌을 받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벌칙에 관한 거는 시험 문제가 내기에 딱 좋아요. 오류도 없고. 그래서 벌칙에 관한 거는 좀 여러분들이 정리하셔가지고 보셔야 되겠습니다.